자, 여러분, 포트나이트에서 자는 시간이 언제냐면 바로 지금입니다. 포트나이트는 일단 자야 돼요. 시작하면 왠지 알아? 처음에 빨리 내리면 너무 많이 싸워서 저 끝에서 자다가 내려야 돼. 나 이번에 잠자는 메타로 해가지고 나 우승 노려본다. 슬슬 내려도 되는데. 자, 지금 딱 서서, 그치? 맞지? 지금 봐봐, 괜찮지? 자, 잠메타 내가 만들었다. 잠자는 메타입니다. 여기 누구 오나? 누구 왔다면 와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자는 사이에. 자, 일단은 잠메타에 바로 지금 보셨죠? 잠메타로 하면 템 파밍은 완벽합니다. 혼자, 오, 잠깐만, 여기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자, 잠메타에서 왔습니다. 저 지금 방금 여기 반짝반짝, 오, 짓고 있다, 짓고 있다, 짓고 있다, 짓고 있다, 짓고 있다, 짓고 있다. 오, 뭐야, 왜 설치가 안 돼? 나 분명 건축하려는데 건축이 설치가 안 돼서 그래. 건축이 설치가 안 돼. 건축이 설치가 안 돼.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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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뭐야, 어디로 쏘는 거야? 와, 잠깐만. 아, 잠깐만. 자, 여러분 잘 자요. Good night. 뭐야, 의자 어디 갔어? 잠깐만, 이어폰을 빼면 편하게 자려고 이어폰을 빼려 했는데 이어폰을 빼면 문제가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렇게 해야겠다. 자, 얼굴이 빛나서 지금 보이지가 않을 것 같은데. 벌써. 아, 이거 실패했다. 이거 잠메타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잤다. 너무 잤어. 야, 너무 많이 자가지고 원래 뻘떡하고 바로 꽂아야 되는데 안 꽂았다. 잠깐만요. 야, 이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야, 이번 잠메타 여기 어디야? 웨이팅 들어간다. 웨이팅 들어간다. 아, 이번 잠메타 좀 실패적인데? 내가 너무 어디가 어딘지 몰랐어. 너무 너무 깊게 잤다. 잠깐만. 이번 잠메타 너무 깊게 잤다. 미안하다. 너무 깊게 잤다. 너무 잘 잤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망했네. 어! 날 못 받길. 한 명이 아닌데? 저 갈게요. 개망했다. 개망했어. 속이 하나도 없다. 으아! <laughs> 여러분, 잠메타에서 너무 깊게 자면 망합니다. 적당히 주무세요. 빠빠! 자, 이번에 적당히 좀 잘게요. 아, 문제가 있었다. 잠메타에 큰 문제가 있었다. 아, 이게 어디로 가는지 보고, 오케이. 자기 전에 이제 조정할 수 있어. 자, 이제 지금 해봤으니까 자기 전에 어디 갈지 정하자. 최대한 멀리. 스노우쇼.
우리 잠메타 하는 동안에 상대방 안 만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자꾸 죽어서 사실 좀 잠메타의 좋은 점을 못 보여드렸는데, 사실 잠메타가 좋은 점이 뭐냐면 사람들이 잘 안 만나니까 일단은 거의 20등, 거의 top 20 안에 들고 게임 시작합니다. 보이시죠? Top 20. Top 20 보이시죠? 아, 이게 잠깐 자고 잠깐 파밍하면 top 20이야. 100명 중에 20명까지 한다고. 하지만 결과는 이겨야 되는 거죠. 아씨. 자, 가자. 뭐, 나 양각인데? 포터전이다. 뭐 여기 왜 다 날라감? 여기 다 어디 갔어? 내 앞에 있어야 되는 거? 장급들? 아! 아, 피 많이 깎았는데. 아! 아. 야, 잠메타 안 해. 잠메타 너무 많이 자서 <laughs> 잠이 덜 깨. <laughs> 잠이 덜 깨서 총을 잘 못 쏘겠어. <laughs> 잠메타 끝. 안 해, 안 해. 잠메타 안 해. 잠메타 안 해. 잠메타 끝. 와. 그냥 정신 말짱하게, 자, 다음에 어딜 가서 어딜 어떻게 하고 그런 거 생각해야 돼. 버스 탄 동안 자면 구분이 안 가. 잠메타 안 해. 포기.